일월 이 주 성산교회 유아예배가 곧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마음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모여주세요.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함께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영영혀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함께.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내 곁에 계시니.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치 예배가 있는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집에서 영상 예배로 열심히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친구들이 드린 헌금 위해서 전도사님 기도할 거예요. 저 두 손은 꼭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자, 이제 하나님께 감사 기도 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일을 맞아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상황과 마음을 허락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함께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영상으로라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이 상황을 허락해 주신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을 잊지 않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드린 예물 위에서도 주님 축복해 주셔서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어, 이제 예배 드립니다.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이곳에 모인 여러분을 환영해요. 여러분들을 보시는 하나님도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이에요. 그럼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이런 걸 어디서 본 적이 있나요? 이게 도대체 무엇을 알리려고 붙여놓은 걸까요? 맞아요. 바로 실종 아동 찾는 그런 광고예요. 소중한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님은 너무너무 마음이 슬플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를 찾으려고 날마다 뛰어다니며 아이를 찾으려고 노력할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어, 벽이나 그리고 사람들이 다니는 곳에 이렇게 아동 찾는 거를 붙여놓기도 했었어요. 여러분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적이 있나요? 그럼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했나요? 그래요. 그것을 다시 찾기 위해 노력했을 거예요. 그리고 소중한 것을 다시 찾았을 때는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그래요. 너무너무 행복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찾기 위해 매일매일 노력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다시 찾았을 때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성경에 담겨 있어요. 다 같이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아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기뻐하시는 게 어떤 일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지금 귀를 쫑긋 하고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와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재산 가운데 제가 받을 것이 있지요? 지금 그 돈을 다 주세요. 여러분, 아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에 재산을 물려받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있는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하다니 아버지는 너무 속상했어요. 하지만 이 아버지는 아들의 말대로 재산을 미리 나누어 주었어요. 아들은 아버지에게 받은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먹고 마시는데 아낌없이 돈을 다 써버렸어요. 그런데 먹고 마시는데 다 써버리고 난 뒤에 이제는 더 이상 있을 곳도 먹을 것도 입을 옷도 없어졌어요. 그때부터 둘째 아들은 어떤 집에 종이 되어서 돼지 돌보는 일을 했어요. 그 일은 아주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먹을 것이 늘 부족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열매라도 먹으려고 했지만 그것조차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했어요. 나의 아버지, 집에서는 종들도 모두 배불리 먹을 텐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겠구나. <laughs> 그래, 아버지께 돌아가야겠어. 내 잘못을 빌고 차라리 아버지의 집에 종이 되어야겠어. 그동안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아들이 어디로 갔는지 언제 돌아올지 알 수는 없지만 아버지는 날마다 길가에 나가서 애타게 아들을 기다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저 멀리서 걸어오는 아들을 보았어요. 잘 보이지 않을 만큼 먼 곳에 있었지만 아버지는 한눈에 아들을 알아보았어요. 그러고는 힘껏 달려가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종들을 불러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서 가서 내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도 신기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열어라. 다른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들과 함께 먹고 즐거워해야겠다. 내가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았으니 무척 기쁘구나.
잔치에 초대받은 많은 사람도 둘째 아들이 돌아온 일을 즐거워해 주었어요. 그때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첫째 아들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아버지, 둘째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버지께 받은 재산을 마음대로 써버렸어요. 그런데 왜 둘째를 위해 잔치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러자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말했어요.
얘야, 너는 나와 항상 함께 있으면서 모든 것을 누렸단다. 하지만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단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은 이 아버지와 같아요. 먼 나라로 떠난 아들이 돌아오기 간절히 기다린 아버지처럼 하나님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세요. 또한 아들이 돌아온 것이 너무 기뻐서 잔치를 연 아버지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그 무엇보다 기뻐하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세요. 잃어버린 사람을 끝까지 찾으시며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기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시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에게, 그리고 부모님에게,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그리고 이웃의 어른들에게, 친구들에게 이렇게 한번 말해볼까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자, 그럼 이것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기뻐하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가 끝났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예배가 끝났지만 부모님과 함께 가정활동 영상을 보며 오늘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는 특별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전해서 다시 하나님께 그 친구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건강하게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